모르는 전화번호인데 받을까 말까 망설여지십니까? 하루에도 몇 번씩 오는 스팸 문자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고 계십니까? 아마도 보이스피싱, 스미싱 피해를 당하신 분이라면 이런 것들에 더욱더 예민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의심스러운 전화와 스팸 문자를 차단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과 간단하지만 중요한 휴대폰 보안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보이스피싱 피해 후 휴대폰을 초기화하고 곧바로 후후앱을 설치했으며 현재 유용하게 사용 중입니다. 후후앱은 전화를 받기 전에 수신되는 전화번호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알려주어 보이스피싱이나 전화 사기, 스미싱 등의 피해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게 해주는 앱입니다. 후후앱의 주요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수신되는 전화번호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사기나 위험 전화일 경우 알림 메시지를 표시합니다. 2. 통화 가로채기를 방지해 다른 전화로 연결되는 것을 알려줍니다. 3. 보이스피싱, 스미싱, 광고 전화 등을 설정을 통해 차단할 수 있습니다. 4. 문자에 포함된 인터넷 링크 주소의 위험 여부를 검사해 스미싱 문자를 탐지합니다. 5. 휴대폰에 설치된 악성 앱을 탐지합니다. 요즘은 보이스피싱보다 문자를 통한 스미싱 피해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또한 해마다 증가하고 있으며 저금리대출, 택배, 청첩장, 소액결제 등으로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금융사기의 주된 범죄 수단이 되고 있어서 보이스피싱만큼 경계해야 할 대상이 되었습니다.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 피해가 걱정되는 부모님과 자녀들이 있다면 설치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후후앱은 해당 기종에 따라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유용한 기능들이 많이 있으니 보이스피싱, 스미싱 등을 사전에 차단하고 싶다면 사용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만약 후후앱 설치가 꺼려진다면 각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관련 앱이나 스팸 문구 차단 부가 서비스 등이 있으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외 KISA 불법 스팸 대응센터에서도 스팸 신고, 수신 거부 서비스 신청이 가능하니 국번 없이 118 또는 홈페이지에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휴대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허용 금지, V3로 악성앱 검사만으로도 기본적인 휴대폰 보안 상태는 유지할 수 있으니 주기적으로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앞에서 알려드린 방법을 참고하여 보이스피싱, 스미싱 피해를 예방하고 안전하게 휴대폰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보이스피싱, 스미싱 피해 후 해야 할 일을 세 편에 걸쳐 알려드렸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은 보이스피싱, 스미싱에 관련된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